나는 확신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거라고. 말도 안 되는 일정, 숨막히는 폭염, 미친 듯이 몰아치는 모래 폭풍. 나는 지금까지 세계 곳곳에서 터널을 뚫고 교량을 세우며 살아왔지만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만큼 무모한 계획은 본 적이 없었어요.
المترو. وفرت بشكل غير طبيعي. أنا بالعادة يوميا عندي صرف عالي، يعني لا يقل عن 150 ريال، هذه مصاريف بس مشاوير.
사우디 정부가 발표한 176km 길이의 지하철 공사, 그것도 단 몇 년 만에 완공하겠다는 목표는 내 상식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나는 스페인의 로페즈 인프라에서 20년 넘게 엔지니어로 일해왔어요. 마드리드, 두바이, 상파울루, 홍콩까지 극한의 환경에서도 수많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해왔기에 내 경험이 틀리지 않음을 확신했어요. 하지만 나는 곧 내 확신이 산산이 깨지는 순간을 맞닥뜨렸습니다. 리야드는 상상을 초월하는 곳이었어요. 기온이 50도를 넘어가면 모든 것이 녹아내렸습니다. 장비는 과열로 멈췄고 콘크리트조차 제대로 양생되지 않았어요. 강철조차 낮과 밤의 온도차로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며 균열이 생겼습니다. 여기에 모래 폭풍까지 불어닥치면 시야가 완전히 가려져 공사가 중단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도 사우디 정부는 세계 최대 규모의 지하철을 기한 내에 완성하겠다고 선언했어요.
ليقدم خدمات لسكان وزوار مدينة الرياض.
나는 처음부터 이 계획이 허황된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هذا المشروع يشتمل على 6 مسارات.
하지만 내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삼성물산이었어요. 처음 한국팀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다고 들었을 때 솔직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한국? 전자, 자동차, 조선업은 세계적인 수준이라지만 대형 인프라 건설에서도 유럽을 넘볼 수 있을까? 한국팀이 맡은 구간은 가장 난이도가 높은 지역이었어요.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이곳은 지반이 불안정해 기존 방식으로는 터널을 제대로 뚫을 수 없었어요. 나는 속으로 생각했죠. 과연 해낼 수 있을까? 그러나 한국팀이 작업을 시작한 첫날, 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팀이 들여온 TBM, 즉 터널 굴착기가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우리는 하루에 10m만 파도 성공이라고 봤지만 한국팀은 단 하루 만에 22m를 굴착했죠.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어요. 세계 기록을 경신한 수준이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한국은 단순히 장비를 강하게 밀어붙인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기존 TBM의 특수 코팅을 적용해 사막의 높은 온도와 모래로 인한 변형을 최소화했어요. 또한 장비 내부에 이중 냉각 시스템을 도입해 과열로 인한 오작동을 방지했어요. 기존 기술과 비교할 수 없는 정밀함과 효율성을 갖춘 시스템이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인정해야 했어요. 이건 운이 아니다.
기술력이다. 리야드의 사막 환경에서는 기존의 철근 콘크리트 공법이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었어요. 고온으로 인해 콘크리트가 제대로 굳지 않았고 현장에서의 시공 속도가 더뎠어요. 우리는 일정 지연을 피할 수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한국팀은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FSLM, 즉 교량을 공장에서 미리 제작한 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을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이 방법은 전통적인 철근 콘크리트 공법보다 2배 이상 빠르게 시공할 수 있었고 사막 환경에서도 높은 정밀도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우리는 처음에 이 방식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의심했지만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한국팀이 맡은 구간은 예정보다 더 빨리 그리고 더 정교하게 완성되고 있었어요. 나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죠. 스페인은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건설 강국이고 나는 그 중에서도 최전선에서 뛰어온 베테랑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오자마자 우리보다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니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방식을 부정하고 싶어지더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었어요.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한 설계, 최악의 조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시공력, 무엇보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달랐어요. 우리는 이건 불가능해 라고 말하며 포기할 문제를 한국팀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다 라는 접근 방식으로 돌파했어요. 그들의 실행력은 우연이 아니었죠. 모든 것은 치밀한 계획과 혁신적인 기술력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진짜 힘을 알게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느 날 한국팀의 본사에서 새로운 인물이 리야드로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김재훈 고문, 70대 한국의 건설 전문가. 솔직히 의아했어요. 최첨단 기술이 총동원된 프로젝트에서 70대 엔지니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나는 그를 처음 봤을 때 그의 존재를 가볍게 여겼어요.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큰 착각이었는지를 곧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자문가가 아니었어요. 그는 이 사막에서 50년 전 맨손으로 길을 닦았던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는 이번에도 사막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구지? 나는 공사 현장에서 조용히 주변을 둘러봤어요. 50도가 넘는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한국팀은 묵묵히 작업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그들의 작업 속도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빨랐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의 방식이었어요. 한국팀의 작업은 단순히 효율적이기만 한 게 아니었어요. 모든 과정이 마치 하나의 정교한 기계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터널을 굴착하는 TBM은 결코 멈추지 않았고 콘크리트 타설 작업도 끊김없이 진행됐어요. 일반적으로 이런 환경에서는 크고 작은 변수가 끊임없이 발생해 작업이 지연되기 마련이었어요. 하지만 한국팀은 모든 변수에 대비한 듯 아무런 흔들림 없이 공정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김재훈 고문. 그는 공사 현장을 조용히 걸어다니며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직접 소리를 높이거나 지시를 내리는 일은 없었어요. 그저 주변을 둘러보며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듯 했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의 시선이 머문 곳에서는 항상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마치 현장을 완벽하게 꿰뚫어 보고 있다는 듯 했어요. 나는 처음 그를 봤을 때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그가 단순한 자문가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어느 날 한국팀이 맡은 터널 구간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TBM이 갑자기 멈춰버린 거예요. 지하에 거대한 공동이 발견된 것이었어요. 이 구간은 공사 진행이 불가능하다. 우리 유럽팀은 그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사막 지역의 지반은 예상할 수 없이 불안정해요. 특히 지하에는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된 거대한 빈 공간이 있을 수 있었어요. 이런 공동이 발견되면 터널이 붕괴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작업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우리는 이 문제를 본사에 보고하고 대책을 논의하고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이미 이 구간의 공사를 포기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팀의 반응은 전혀 달랐어요. 우리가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이틀만 시간을 주세요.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이틀 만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유럽팀은 문제 해결을 위해 몇 주 동안 검토해야 한다고 판단했어요. 그런데 한국팀은 단 이틀이면 된다고 하더군요. 그때 김재훈 고문이 조용히 내 어깨를 툭 치며 말했어요. 공동이 있다고 해서 길을 포기할 순 없지. 포기하는 순간 길은 사라지는 거야. 그의 말은 단순한 철학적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해결책을 알고 있었어요. 그날 밤 한국팀의 본부에서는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하 공동의 크기와 위치를 3D 스캐닝 기술로 분석하고 있었어요. 기존에는 존재조차 몰랐던 공간을 정밀하게 측정하며 데이터를 쌓아가고 있었죠. 그리고 정확한 구조를 파악한 뒤 그들은 단 한 번도 시도된 적 없는 새로운 공법을 제안했어요. 초고속 경화 콘크리트 주입 공법과 강철 파일을 이용한 다중 보강 시스템. 한국팀의 방식은 혁신적이었습니다. 기존의 유럽 방식으로는 몇 달이 걸릴 작업을 단 몇 주 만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그들의 목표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만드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우리 유럽팀 내부에서는 반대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건 너무 실험적인 방식이야. 검증되지 않은 기술을 적용하는 건 위험하다. 그들의 우려도 이해됐어요. 하지만 내 머릿속에서는 김재훈 고문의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포기하는 순간 길은 사라지는 거야. 나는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만약 실패하면 우리 팀뿐만 아니라 한국 팀까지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나는 이제 한국 팀을 믿기로 했습니다. 좋아. 해보자. 그렇게 우리는 한국 팀과 함께 공동 보강 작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결과는 완벽한 성공이었습니다. 공동 내부를 정밀하게 보강한 후 한국팀은 AI 기반 지반 안정성 모니터링 시스템을 적용해 실시간으로 변화를 감지했어요. 터널이 무너지기는커녕 기존보다 더 안전한 구조를 갖추게 되었죠. 김재훈 고문은 작업이 끝난 후 조용히 바닥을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옛날엔 이런 거 없었지. 그땐 기술보다 사람이 직접 부딪히며 터득했어. 그래도 우리가 만든 길 아직 잘 남아있더라고. 나는 그 말을 듣고 문득 그가 사우디 사막에서 맨손으로 길을 닦던 시절을 떠올렸어요. 시대는 변했지만 그가 가진 정신은 변하지 않았어요. 기술이 발전했을 뿐 본질은 같았습니다. 나는 이제 확신할 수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유럽을 따라잡은 것이 아니라 이미 새로운 표준을 만들고 있는 나라였어요. 이제 더 이상 경쟁자가 아니라 우리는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동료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앞에는 더 큰 위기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설마 이게 실제로 일어날 줄이야. 공사 현장은 아비규환이었습니다. 한국 팀과 함께 해결했던 터널 내부 공동 문제를 겨우 마무리하고 안도하던 그때 더 심각한 사태가 벌어졌어요. 이번에는 지하 터널 바로 위 리야드 도심의 대형 도로에 균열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이 균열이 커진다면 지반이 내려앉고 터널까지 붕괴될 위험이 있었어요. 사우디 정부 관계자들은 당장 공사 중단을 요구했고 현장에 있던 모든 엔지니어들이 긴급 회의에 들어갔어요. 나는 망연자실한 채 도로의 균열을 내려다봤습니다. 이미 터널 내부의 구조를 보강하며 한계를 뛰어넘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지상까지 문제가 발생한 것이었어요. 사막 지형은 원래 변수가 많고 예측이 어려웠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유럽팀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렸어요. 이 정도면 이제 공사를 멈춰야 해요. 이 상태에서 무리하게 진행하면 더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 나도 공사 지속 여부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또다시 다른 행동을 보였죠. 한국팀의 핵심 엔지니어들은 당황하는 기색조차 없었어요. 오히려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겠다는 듯 서로 빠르게 의견을 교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김재훈 고문이 있었어요. 그는 차분히 균열이 발생한 도로를 살펴본 뒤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복구가 아니라 먼저 이유를 파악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부터 알아야 해요. 김 고문이 지적한 부분은 단순했지만 본질적인 문제였어요. 도로가 왜 갈라졌는지 알아야 근본적인 해결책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는 현장에 있는 삼성물산 엔지니어들에게 추가 분석을 지시했고 곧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우리는 터널 시공 중 지하의 특정 층에서 예상보다 물이 빠르게 흘러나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문제의 원인은 바로 사막 속 지하수였습니다. 사막에 지하수가 있다고? 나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일반적으로 사막은 건조한 지역이기 때문에 지하수가 존재하더라도 깊이 묻혀 있어요. 하지만 리야드는 오랜 세월 동안 특정 구역에 지하수가 형성된 곳이 있었고 우리가 공사를 진행하면서 그 지층을 건드린 것이었어요. 지하수가 빠져나가면서 토양이 점점 무너져 내렸고 결국 지상 도로까지 균열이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즉각 지반 안정화 작업을 검토했어요. 그러나 기존의 방식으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가능성이 컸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프로젝트가 완전히 중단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때 김재훈 고문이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지금 당장 지하수를 완전히 차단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물길을 막으려 하지 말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야 해요. 그 말이 끝나자 한국팀은 즉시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기 시작했어요. 한국팀이 제안한 방법은 기존 방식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지하수를 억지로 막는 대신 새로운 배수 경로를 만들어 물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식이었어요. 그 과정에서 한국팀은 또 한 가지 혁신적인 기술을 도입했죠. AI 기반 지반 모니터링 시스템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지하수의 흐름을 추적한 뒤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배수 경로를 설계하는 것이었어요. 이 방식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정교하고 과학적이었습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나는 여전히 반신반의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팀은 이미 실행 단계에 들어갔어요. 불과 몇 시간 만에 현장에서는 지하 배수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준비가 시작되었어요. 한국팀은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특수 배수재를 도입했고 이를 이용해 터널 주변의 토양을 보강하는 작업을 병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놀라운 장면이 연출됐어요. 한국팀은 모든 엔지니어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작업 방식은 효율적이었고 판단은 정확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한국팀을 바라보며 어느 순간 그들의 방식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지반 보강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한국팀은 방심하지 않았어요. AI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지속적으로 지하수의 흐름을 분석하고 미세한 지반 변화를 감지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었어요. 기존 방식이었다면 몇 달은 걸릴 작업이었지만 한국팀은 단 몇 주 만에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야 말았죠. 결국 터널과 도로는 안정적으로 보강되었어요. 균열이 더 이상 확장되지 않았고 사우디 정부도 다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허가했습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한국팀이 단순히 기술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요. 우리는 늘 문제가 발생하면 기존의 방식으로 해결하려 했지만 한국팀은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보고 해결해 나갔습니다. 김재훈 고문은 공사가 정상화된 후 조용히 내게 말했어요. 길을 만드는 건 결국 자연과 싸우는 게 아니라 자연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나는 할 말을 잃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건설 기술이 뛰어난 나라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다르고 문제를 해결하는 철학이 다른 나라였어요. 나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군요. 김재훈 고문은 빙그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프로젝트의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제 정말 끝난 걸까? 나는 지하 터널을 따라 천천히 걸었어요. 모든 공사가 마무리되었고 남은 것은 개통식뿐이었어요. 하지만 어딘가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많은 난관을 뚫고 여기까지 왔지만 이 프로젝트가 무사히 끝날 거라는 확신이 들지 않았어요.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긴급 호출이 들어왔어요. 한국팀 본부에서 보낸 메시지였어요. 개통을 앞두고 마지막 안전 점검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이상 징후가 감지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서둘러 현장으로 향했어요. 대체 무슨 일입니까? 나는 도착하자마자 한국팀의 핵심 엔지니어들에게 물었어요. 그들은 긴장된 얼굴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어요. 신호 시스템의 오류가 감지됐습니다. 특정 구간에서 전력 공급이 불안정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초기 테스트에서는 문제가 없었는데 전체 시스템을 가동하면서 이상 증상이 나타났어요. 나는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신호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열차 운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었어요. 특히 사막 지역의 전력 공급망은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기 쉬웠거든요. 만약 개통 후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사우디 정부의 신뢰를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유럽팀은 즉각 개통 연기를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지금 상태에서는 열차 운행이 불안정할 가능성이 높아요. 원인을 찾기 전까지 개통을 미뤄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다르게 움직였어요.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전력 공급 자체를 개선해야 해요. 그들의 태도는 단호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일정을 늦추고 원인을 분석하는 데 시간을 들이지만 한국팀은 즉시 해결책을 모색했어요. 그때 김재훈 고문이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이건 단순한 설비 문제가 아닙니다. 사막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예측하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기존 방식대로 전력을 공급하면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현장의 데이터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결론을 내렸어요. 태양광, 그리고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활용해야 합니다. 순간 모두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태양광이요? 맞아요. 기존 전력망에 의존하지 않고 사우디의 강한 태양빛을 활용해 보조 전력을 공급하는 거죠. ESS 시스템을 설치해 전력을 저장하고 전압이 불안정할 때 즉시 공급할 수 있도록 하면 신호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겁니다. 나는 그의 말을 듣고 생각했어요. 태양광과 ESS를 활용한 보조 전력 공급 방식은 신호 시스템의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었어요. 개통식까지 단 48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걸 그 안에 설치할 수 있을까요? 나는 반신반의하며 물었어요. 하지만 한국팀은 이미 실행에 돌입하고 있었습니다. 한국팀 엔지니어들은 즉각 ESS 시스템을 설치할 위치를 선정하고 사우디 정부와 협의에 들어갔어요. 동시에 한국 본사에서도 추가 지원을 보내 빠르게 장비를 조달했습니다. 그들은 밤새 작업을 이어갔어요. 사막 한복판에서 한국팀은 또 한 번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48시간 후 모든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가동되었어요. 전력 공급이 안정화되었고 신호 오류는 완전히 사라졌죠. 개통식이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게 되었어요. 나는 그제야 깊이 숨을 내쉬었습니다. 정말 끝났군요. 리야드 메트로 개통식 날, 전 세계 각국에서 온 관계자들과 언론이 모인 자리에서 나는 한국팀과 함께 완성된 지하철역을 바라봤어요. 수많은 장애물을 넘어서 완성된 이 공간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때 행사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모두가 한 사람을 향해 고개를 돌렸어요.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 사우디의 실세이자 비전 2030 프로젝트를 이끄는 인물이 직접 개통식에 참석한 것이었어요. 그는 터널 내부를 걸으며 천천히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내가 맡았던 구간을 지나 한국팀이 시공한 구간 앞에 멈춰 섰어요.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놀랍군요. 순간 행사장은 정적에 휩싸였어요. 나는 이 프로젝트를 발표했을 때 많은 이들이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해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그 어떤 장애물도 그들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해결책을 찾았고 결국 이렇게 우리 앞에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시선이 한국 대표단을 향했어요. 사우디는 지금 세계 최고의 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발전이란 불가능해 보이는 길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한국이 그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손을 내밀었어요. 한국 대표단과 악수를 나누며 행사의 분위기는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언론은 앞다퉈 카메라 셔터를 눌렀고 관계자들은 박수를 보냈어요. 나는 그 장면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한국팀이 이렇게까지 해낼 줄 몰랐어요. 하지만 지금 나는 이 자리에 서서 깨닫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단순한 시공사가 아니라 세계 건설 산업의 기준을 새롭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행사가 끝난 후 나는 한국팀과 함께 마지막으로 터널 내부를 걸었어요. 김재훈 고문이 옆에서 조용히 웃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될 거라고 생각했나? 나는 피식 웃었어요. 아니요. 하지만 이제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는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며칠 후 나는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한 번의 프로젝트에서 우연히 성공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세계적인 수준의 도시 인프라를 갖춘 나라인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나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어요. 서울은 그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건설 프로젝트 같았습니다. 초고층 빌딩들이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었고 도로는 체계적으로 정비되어 있었으며 지하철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운행되고 있었어요. 특히 인천공항을 지나며 나는 이곳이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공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이제 확신했어요. 한국은 길을 찾는 나라가 아니라 길을 만들어가는 나라였습니다. 일정을 마치고 공항으로 향하는 길, 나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되물었어요. 이제 세계가 한국 없이 건설 산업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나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 없이 세계 건설 산업의 미래를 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한국의 기술력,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세대에 걸친 도전 정신. 오늘은 단순히 하나의 인프라 프로젝트를 넘어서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과거 맨손으로 중동에 길을 냈던 선배님들의 정신이 이제는 최첨단 기술과 결합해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한국 없이 세계의 미래를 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